네, 크레오에스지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삿갓입니다. 자, 오늘 예, 크레오에스지 살펴보고 있는데 현재 시간 구월 삼일 수요일이죠. 수요일 오후 한 시 칠 분 넘어가고 있고요. 자, 현재 오후장 보시면은 이렇게 몇 퍼센트죠? 사 퍼센트가량 하락을 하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자, 지금 단기간 이런 주가 변동성이 좀 심하다 보니까 우리 주주분들 또 한번 크게 하락을 하면 어쩌나 이런 걱정이 좀 많으실 텐데, 지금 구간은 어떤 구간이에요? 우리가 결국엔 어떤 식으로 이 대응을 하냐에 따라서 수익 자체가 바뀌는 구간이니까 오늘 영상에선 과연 이 상승의 힘이죠. 이 상승의 힘을 받아서 더 오를 수 있을지, 그리고 어떤 이 대응 전략을 세워야 이 구간에서의 그 단 한 번의 기회를 채갈 수 있을지 제가 모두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 시작하기 전에 상단에 보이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마지막엔 우리 크레오에스지 주주분들이죠. 여러분들 위한 굉장히 큰 도움 될 수 있는 아주 특별한 선물까지 제가 꼼꼼하게 준비해 왔으니까 꼭 마지막까지 보셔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선 차트 한번 넓게 볼게요. 차트를 넓게 한번 보시면 현 구간 매물대를 보시다시피 이 사백오십 원대 구간이죠. 이 구간만 뚫어준다면 이 윗구간은 좀 두텁지가 않아요. 그래서 거래량 동반과 아주 큰 매수세가 나온다면 전고점이었던 이 육백팔십이 원이죠. 이 전고점 이곳까지는 여유롭게 올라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주가가 크게 급등할 때 항상 같은 패턴이 하나씩 나오긴 했어요. 자, 자, 알에스아이 보시면은 이 과매도 구간 보이실 겁니다. 여기 하나 있고, 그리고 이것도 하나 있죠. 자, 이 과매도 구간이 나오면 항상 큰 급등이 그 후에 한 번씩 시작이 됐어요. 자, 지금도 한번 보시면은 지금도 이 과매도 구간이 끝나자마자 이 구간이죠. 이 과매도 구간이 끝나자마자 이렇게 큰 상승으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중인 건데, 지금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분명히 이 고점이죠. 단기 고점이었던 이 육백팔십이 원에 지금 물려 계신 분들 계실 거예요. 정말 죄송한 말씀이지만 지금 자리 이 사백이십사 원 이 자리에서 고점까지 올라가기 좀 쉽지는 않을 겁니다. 근데 제 말은 우리 지금 손절할 거예요? 우리 손절 지금 절대 안 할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조정으로 새로운 저점이 나온다면 우리 이 차 매수로 평단가 낮출 수 있고 단기적으로라도 들고 계신 물량보다 더 큰 이 수익 극대화 하실 수 있다는 얘기예요. 지금 주가 계속 이렇게 떨어지고 있다고 우리 이 부분에서 관망만 할 게 아니라 이럴 때일수록 정신 차리고 이 기회 잡아 가보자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주가 움직임을 파악을 해보려면 먼저 수급부터 한번 살펴봐야겠죠.
자, 수급을 한번 보시면, 자, 오늘 외인 수급 어때요? 보시면 팔만 천주라는 이런 매도량이 나오면서 오늘 이런 삼 퍼센트, 지금은 삼 퍼센트 하락 중입니다. 자, 삼 퍼센트 넘는 하락이 나온 건데 그동안 매도량을 잡아먹는 이런 연속적인 매수세가 지속적으로 들어오고 있었어요. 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세력의 약간의 매집이 이런 매수세라는 거죠. 자, 그리고 이 사백 원대 구간 어떤 구간이에요? 자, 이 구간은 과거 저항과 이 지지가 반복을 하면서 심리적 분기점으로 작용한 가격이기 때문에 세력 입장에선 반드시 장악을 하고 싶어하는 그런 구간인 거죠. 여러분, 이럴 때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될 거, 바로 이런 세력에 의해 우리는 흔들리면 안 된다. 자, 외인이나 기관이 한 번에 이렇게 던질 경우가 아닌 이렇게 약간의 매수세가 지속될 경우에 우리 시청자분들이나 다수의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수급 신경 안 쓰고 쉽게 파는 경우가 엄청나게 많아요. 하지만 이 타이밍이 뭐다? 세력 입장에서는 오히려 저점 매집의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거 항상 인지를 하셔야 됩니다. 자, 개인의 거래량은 단기적 변동성에는 이렇게 영향을 줄 수는 있어도 방향성을 결정 짓는 건 결국 세력에 의도된 이런 자금 흐름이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제가 항상 이런 말씀 드릴 때 덧붙이는 말이 있는데, 자, 증권사들의 움직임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리죠. 자, 실제로 이십 일간 한번 볼게요. 팔월 육일부터 구월 삼일까지 보시면, 자, 증권사 순매수 한번 보세요. 주요 증권사들은 모두 예, 매수세로 지속이 됐어요. 근데 여기서 주의 깊게 살펴봐야 될 거, 메릴린치 얘네인데, 얘네 어떤 증권사냐? 공매도 대량 보유자입니다. 그리고 단기 수익 노리는 투자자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급등이 나온다면 우리 투자자들 불안 심리 자극하는 역할을 하는 게 이 메릴린치 같은 증권사라는 거죠. 자, 그래서 메릴린치 같은 이런 외국계 증권사들의 매매는 뭐를 하냐? 자, 주가를 크게 밀어내리려는 이런 목적은 아니에요. 그럼 뭐냐? 이 단기 가격대를 만들어 놓고 위아래로 거래를 반복합니다. 그러다 한순간에 수익을 극대화하는 이런 전략을 쓰는 게 이런 외국계 증권사들의 매매 전략인 거예요. 자, 중요한 건 단기 매도세를 활용하는 이런 증권사 움직임에 우리는 흔들리지만 않으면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 크레오에스지 어떤 종목이에요? 세력의 힘이 엄청나게 강해요. 그래서 단기적으로 이런 변동성이 강하니까 이 증권사들의 움직임을 우리는 항상 이 주의 깊게 살펴봐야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상황을 종합을 해보자면, 자, 차트상으로도 지금 저번 급등 때와 똑같이 이렇게 큰 매수세가 나오고 있는데 이게 결국에는 세력이 매집을 하고 있다는 결정적인 증거가 되는 거죠. 그리고 결과는 어떻게 된다? 개인 투자자들 물량이 빠지는 순간 바로 쏜다는 거예요.
근데 상승할 때 어떤 종목이든 다 똑같습니다. 항상 어떤 거 나와요? 이 N자형 파동이 나오면서 상승을 하잖아요. 우리는 이 저점 매수와 고점 매도 반복으로 수익을 극대화하자는 거예요. 그리고 단기 저점과 고점, 이 부분과 이 부분을 삼 퍼센트 수익이라고 제가 생각을 해볼게요. 자, 그럼 남들이 이렇게 삼 퍼센트 수익을 벌 때 우리는 반복적으로 수익을 극대화해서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까지 버는 그런 전략을 세우자고요. 이 매매를 통한 수익 극대화를 통해서 거의 다섯 배에서 일곱 배까지 차이가 나는 거죠. 그럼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 남들이 이십 퍼센트 벌 때 우리는 백 퍼센트에서 백오십 퍼센트까지 벌어보자는 거예요. 근데 제가 항상 이렇게 방송에서 이 타점 잡고 여러분들께 뭐 드려요? 이 신호 계속 드리고 있잖아요. 항상 이 신호를 드리고 있는데 꼭 여러분들이 조금 더 가지고 있다가 물리고 수익성이 낮아지는 그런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제가 항상 이 신호 드렸잖아요. 근데 신호를 못 봤다, 방송 볼 시간이 없었다, 이런 분들 많은데, 그래서 제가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요, 이 신호를 이 방송에서 알려드리는 게 아니라 제가 이제 아예 숟가락 들고 여러분들 입에다 그냥 넣어드리도록 할게요. 중요한 이 매수 타점 있잖아요. 이 매수 타점 그리고 이 매도 타점, 이 두 가지를 방송이 아닌 여러분들께 문자로 제가 다이렉트로 보내드릴 겁니다. 제가 직접 여러분들 핸드폰으로 보내드릴 거예요. 아, 그리고 제 개인 번호 한번 띄워드릴게요. 제 개인 번호인데 상단에 보이죠? 이 공일공 팔육칠오 오공육육 이 번호 보이실 겁니다. 여기로 제 영상 보신 구독자님인 거 확인은 해야 되니까 오늘 뭐 크레오, 이 크레오 세 글자만 저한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 영상 보신 구독자님이라고 제가 저장을 할 겁니다. 구독자님이라고 저장해서 제가 매수, 매도, 타점 그리고 이 사인까지 전부 다 잡아서 우리 구독자님들 수익을 좀 맛보게 해드릴게요. 자, 다시 한번 위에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육칠오 오공육육 여기로 이렇게 크레오라고 딱 보내주시면 제가 빠짐없이 여러분들께 문자 보내드릴 겁니다. 아, 그리고 이 문자는 제가 이 단체 문자로 쫙 보내드리거든요. 그러니까 굳이 뭐 답장하실 필요 없어요. 어제도 답장 많이 해주셨는데 그러면 제가 괜히 헷갈려서 이 누락되는 경우 종종 좀 생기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어제 누락된 것 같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다시 한 번만 꼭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다시 확인해서 연락 바로 드리겠습니다. 뭐 수익 나면 이 수익성, 수익성 인증까지는 괜찮아요. 이 정도는 제가 뭐 영상 찍는데 도움도 되고 뭐 성취감도 느끼는 부분이니까, 뭐 대신 뭐 기프티콘 이런 거 보내주시는 분들 많은데 그런 건 제가 정말 마음만 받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뭐 대가 이 대가 절대 안 바래요. 무조건 무료라는 겁니다. 자, 제가 바라는 거 그냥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고, 뭐 간혹 몇몇 분들이 너가 주식을 그렇게 잘하면 뭐 혼자 해먹지 왜 남 퍼주냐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맞는 말씀이세요. 뭐 저 혼자 저 혼자 해서 돈 벌면 됩니다. 근데 이게 옛날 장도 그랬지만 요즘 장이 특히나 혼자 하기 굉장히 힘들어요. 뭐 저라도 지금 혼자 절대 못합니다. 사실 제가 주식으로 큰 빚이 있었어요. 한 이억 정도였죠. 이 이억 정도 있었는데 이게 마이너스로 가니까 굉장히 큰 돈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것 때문에 정말 스트레스 많이 받고 안 좋은 생각까지 했었어요. 그때 저한테 주식에 대해서 알려주신 분이 단 한 분도 안 계셨습니다. 저는 그때가 아직도 너무 생생하고 서러웠어요. 그래서 제가 공부를 열심히 해서 지금 이 자리까지 올라오게 된 건데 벌써 한 칠 년 전이었죠. 칠 년 전에 그때 좀 도움을 좀 많이 받다 보니까 나도 이제는 도움을 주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 하고 이 유튜브 시작하게 된 겁니다. 뭐 인생 살면서 혼자보다는 함께가 소중한 거고 함께하는 동료도 정말 필요하다는 걸 깨달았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진짜 혼자 하지 마세요. 제가 꼭 도와드릴 거고 제가 여러분들 동료가 되어드리고 그렇게 할 테니까 저한테 부담 가지지 말고 그냥 요청하셔도 됩니다. 그냥 도움 요청하세요. 괜찮아요. 자, 그리고 이제 영상 끝으로 처음에 말씀드렸던 이 특별한 선물 제가 준비를 했는데요. 자, 오늘 말씀드렸던 크레오에스지 좀 많은 분들이 힘들어 하실 텐데 참고로 알아두고 계시면 좋은 종목인 것 같아서 여러분들께 바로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이 선물은 아직 오르지 않은 엄청난 수익을 거머쥘 수 있는 그런 종목 가져왔는데요. 최근 에스엠알이라는 소형 원전 기술이 현실화되면서 이 트럼프 대통령도 백조 가까운 이 금액을 투자한다고 하죠. 근데 이십일 세기 최고의 산업이라는 에이아이에도 이 원전이 동반자로 함께한다고 합니다. 에이아이 산업이 지속적으로 성장하면서 이제는 에이아이 없이는 못 사는 지경에 이르렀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에이아이는 미친 듯이 전기를 먹죠. 이 때문에 전력 수요는 기하급수적으로 폭증하고 있어서 세계 각국이 지금 어떤 걸 준비하고 있죠? 이 데이터 센터, 이 데이터 센터 증설 경쟁에 도입했고 문제는 전기입니다. 이 태양광과 풍력은 날씨를 타고 밤엔 쓸 수 없잖아요. 근데 에이아이는 이십사 시간 돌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전 세계가 눈 돌린 곳이 이 에스엠알이죠. 하지만 에스엠알은 그리고 에이아이는 뜨겁고 원자로는 더 뜨겁습니다. 자, 이걸 식히지 못하면 멈추겠죠. 결국 원전과 에이아이에 있어서 가장 필요한 건, 그리고 중요한 건 이 열처리 기술이라는 거죠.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 할 건 이 에이아이 관련주, 에이아이의 전력을 공급하는 원자력, 이런 이미 오른 종목들을 고르라는 게 아니라 이 모든 시스템을 유지시키는 이 숨겨진, 이 숨겨진 기술, 이 숨겨진 기술을 가진 종목을 선택해야 된다는 거죠. 자, 최근 이 관련된 뉴스 한번 살펴보면, 자, 에이아이 시대 인프라 데이터 센터 수출 전략화 시급하다. 뭐 폭발하는 전력 수요에 차세대 에스엠알이 필요하다. 뭐 엘지전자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의 액체 냉각 상용화, 그리고 에퀴닉스 에이아이 시대 데이터 센터는 지속 가능성이 중요해서 액체 냉각 도입 필요하다. 뭐 이런 뉴스들이 보이죠. 결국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뭐 에이아이나 이 에스엠알 이런 종목들은 현존 최고의 산업임에도 불구하고 이 냉각 기술 없이는 돌아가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릴 이 종목은 아직 알려지지 않았고 최대 천 퍼센트, 이 천 퍼센트 가까운 수익을 쌓을 수 있는 이 냉각 기술을 소유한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자, 과거 아주 큰 거래량으로 이렇게 공격적인 매집을 통해서 세력의 의도를 파악할 수 있죠. 자, 그 후에 개인들의 심리를 교란시키는 이 과대 낙폭, 이 과대 낙폭 보입니다. 자, 그리고 약간의 횡보를 통해서 이 부분이죠. 약간의 횡보를 통해서 개인들의 남는 물량을 정리하고 다시 한번 약간의 매수세로, 이 부분이죠. 약간의 매수세로 이렇게 끌어올리는 모습 보입니다. 자, 그 후에 어떻게 됐습니까? 또 한번 개미들의 물량을 정리하고 이 에스엠알이 본격화, 본격적으로 현실화될 때 이 횡보 구간 거치면서 이 최대 거래량을 잡아먹는 이 부분이죠. 최대 거래량을 잡아먹는 압도적인 거래량으로 지금 얼마나 오르고 있습니까? 전, 저는 이 종목이 오백 퍼센트? 아니 뭐 천 퍼센트는 오른다고 생각합니다. 뭐 지금 선점한다면 엔비디아, 뭐 애플 이런 거 부러울 거 없이 큰 수익 쌓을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종목은 지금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여러분들께만 드리는 선물이니까 상단에 있는 이 번호, 이 번호로 공일공 팔육칠오 오공육육이죠. 이 번호로 냉각이라고 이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확실한 선물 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긴 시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은 하루 보내세요.